정신 나갈 것 같아. 기릿 기릿.
자, 보헴의 알바트리온 솔플.
근데 나 이거 원리 잘 모르는데. 억제시키고 뿔 언제 부셔야 되고 이런.
억제는 그냥 개많이 때리면 억제되는 거고, 뿔은 용속성 때만 부시면 돼.
뿔 부수면
평소에 때려놓으면 부파 누적이 돼.
다른 속성 때 부수면 어떻게 돼?
다른 속성 때 안 부서져. 아유, 퀘스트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사라졌어.
와, 개멋있어.
저거 그거 같은데? 다크소울 저거 덧입기도 저래가지고 요청하면은 보스 깨주고 저렇게 손 흔들고 사라지잖아요. 일단 저는 한 3트 봅니다. 3트. 왜냐면 빙차액이 너무 세서 그렇게 막 못할 것 같진 않아요.
아, 잘.
제 생각에 3트 안에 못 깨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러면 20트예요. 3트 안에 못 깨면 20트예요.
잘못 골랐어, 잘못 골랐어.
그 집중력 안에 깨야 돼요. 벌써 억제야. 벌써 억제야. 개세거든. 근데 뿔 안 부셔도 죽으면은 괜찮아요.
죽으면 괜찮지. 죽으면 괜찮지. 어이구, 어이구.
예리어 지느러미 써라 지금. 온다.
아.
굴러야지. 쓰는 와중에도.
야! 야! <laughs> 으이씨!
안 돼. 안 되겠는데? 이거 한 번만 치고 발사!
오케이.
좋아! 지금 뿔 부수면 안 되는데?
어?
이 판은 갔습니다. 아, 이 판은 갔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돌멩이 주워. 돌멩이 주스라고! 전탄 발사를 하라고 그냥.
아우씨.
이거는 갈 수도.
아씨.
<laughs>
진짜 손 꼬이는 거 미치겠다, 근데.
여기서 매달려서 두 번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매달리지 말고.
잠깐만.
침착해!
잠깐만.
간다. 야, 빨리 리셋해.
아, 나 간다. 나 간다.
그냥 빨리 리셋하라고 그냥!
안 돼!
아, 리셋하라고. 소재 아깝다고!
내 소재 아니잖아.
아, 야, 리셋을 하라고!
내 소재 아니잖아. 필요 없어.
아, 짜증나.
괜찮아. 내 거 아니니까.
아, 그레이트 귀인약 경화약 쓰지 마, 그럼.
아, 내 거 아니잖아.
어!
이거 뭐야. 식사권도 내 거 아니니까 이거 다 써줘.
나 식사권 많이 없는데 웬만하면 다른 분들이 써놔요. 미리 써놔요. 저희 나오면. 아니야, 받아줘야 돼. 빨리 빨리 불알바 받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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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줘요.
빨리
식사권도 쓰고 게스트도 받아주고 빨리 다 해줘요.
빨리 손 흔드는 사람들 빨리 다 와서 불알바 빨리 받아놔요.
빨리 다 해줘요.
빨리 미리 받아놓으라고요.
빨리.
어차피 20타 하니까.
<laughs>
차액 너무 어려우면 보헴님 제일 자신 있는 무기는 어때요?
여러분, 어렵다고 포기하고 이러면은 늘질 않아요. 차액 잘하고 싶어요.
늙긴 하는 것 같은데?
늙긴 하지.
<laughs> 근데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네.
가능성이 있어. 잘하긴 해요.
아니, 막 못하겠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네, 충분히 있어가지고 방금 그냥 1트 한 거예요.
예.
1트.
익숙치 않아가지고 그런 거지.
네, 이제 1트니까 금방 익숙해지고 하면 돼요. 좋아!
야!
와!
아트 5트 안에 잡을 것 같아요. <laughs> 좀만 늘립시다.
아!
좀만 늘립시다. <laughs>
야. 나 이제 일어난다. 나 이제 일어난다. 야! 일어나자마자 command 입력도 안 되는데.
따봉!
야! <laughs> command 입력도 안 되는데.
<laughs> 따봉 따봉!
제발! 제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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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됐다, 됐다, 됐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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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컨트롤 눌러, 컨트롤 좌클 눌러! 뭐해!
뭐해, 뭐해! 아,
야, 부셨다! 부셨다 부셨다 부셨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야.
아, 씨.
나 네 손보다 뇌가 꼬이는 게 느껴진다, 옆에서.
진짜 미칠 것 같아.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손 보다가
정신 나갈 것 같아.
얘가 뇌가 꼬이는 게 느껴져요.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그래도 부셨다. 가능성 있다, 야. 그래서 그냥 컨트롤로 때리면 돼. 오, 좋아! 오, 된다! 안 된다.
될 거야.
와!
됐다.
됐다!
됐다.
킹능성 다분한데, 이게?
됐다.
와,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먹어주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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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반사신경, 와!
어떻게 배운 거야?
야!
어떻게 배운, 와, 억제!
이놈의 자식! 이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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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자식!
좋다, 좋다!
이놈의, 이놈의 자식!
야, 잘한다, 잘한다!
이놈의! 와, 나 긴장돼 미치겠네, 지금. 어?
왜 불로 달려?
아, 비약 없었어!
왜 불로 달려?
비약 없었어!
왜 불로 달려?
나 지금 아이템 창이 달라가지고 밑에 보다가 지금 위에 보다가 <laughs> 지금 난리 났네 지금. 어차피 내 거 아니니까 방주약도 먹고 그레이트 경화약도 먹고 그레이트 귀인약도 먹고.
뭐 하는 거야?
출발해볼까.
이트째요. 근데 가능성 있어. 이번 트에 깰 수 있어요, 진짜.
피해주고
전발, 전발. 한 대 쳐야 돼, 한 대 쳐야 돼.
바로 올라.
오!
Nice!
나이스!
Nice!
제발, 제발.
Nice! 제발 제발. 피하고 피하고 뒤로 피하고 옆으로 피하고 옆으로 피하고.
오! 와! 와! 간다. 야, 그냥 죽어. 먹지 마! 먹지 마! 아유, 피해갖고 와라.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나 진짜 깨고 싶은데.
할 수, 야, 얼마 안, 야, 이제 이트야.
아, 진짜 깨고 싶은데.
얼마 안 남았어.
이트에서 끝내고 싶은데.
지금 못 깨면 좀 힘들어요. 멘탈 갈려요.
지금 이때 깨야 돼요. 오래 싸웠을 때.
이때 깨야 돼요. 오래 싸웠으니까, 진짜.
아야! 아야!
<laughs> 이거 끝까지 와.
야! 어?
왜, 뭐 한 거야? 부르면 돼.
끝까지 와.
내가 지금 제일 화나는 게 뭔지 알아?
왜?
재미없게 죽었어.
재미없게 죽었어 너무.
<laughs>
<laughs> 야, 개 열심히 해놓고 너무 재미없게 죽었어.
재미없게 죽었어. 아, 이 뭐야.
<laughs> 좀 박진감 넘치게 죽던가 해.
아, 재미없어. 아, 씨.
아무것도 없어. <laughs>
진짜 하고 싶어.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뜻이 안 보이는데.
이때 깼어야 되는데 멘탈 나갔다 이거.
아, 그니까. 딱 깼어야 되는데 기세 몰아가지고.
물 마셔, 물 마셔.
아, 조전. 이런 씨.
아, 욕하지마. 야, 리세트, 리세트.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차려.
선입금했으니 힘내라. 돈내 시가르.
쓰레기는 아니지만 선입금이다. 헤라 시가를.
큰 파티 힘내라고 주는 거니까 오해하십시오.
신자님들 장난 아니다.
위대한 분이시여.
아, 위대하신 님이시여.
<laughs>
딱히 힘내보겠습니다. 딱히 제가 힘내보겠습니다. 제가 딱히 어째 힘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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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을 것 같죠, 여러분?
너 개 못하지만 그렇게 막 많이 못하는 건 아니잖아. 진짜 개 못하긴 하고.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도전입니다, 도전.
어쩌다 차액으로 시작했는데 계속 실패하니까 지금 오기로 하는 거예요.
오기, 오기야. 근데 할만해. 가능성 있어. 충분해. 안 해도 번개 쳐요? 그렇네. 야, 왜 굴러서 두 대, 한 대 더 맞아?
비약 맛있게 먹으려고.
아, 너무 맛있겠다.
비약 너무 달아.
<laughs>
와, 너무 맛있어. 어휴, 너무 달아. 아이고, 아이고. 됐다.
좋아. 좋아! 보헴 무슨 성장 스토리 보는 건데요. 보헴 성장 스토리. <laughs>
아파.
아직 못 깬
아, 죽었다 이거.
거예요. 괜찮아, 어차피 꿀벌레니까. 잘 피해, 잘 피해야 돼. 무조건 굴러. 굴러!
야!
그렇지!
야! 아유, 씨.
좋아, 좋아. 멈춰, 멈춰! 멈!
멈췄다.
오! 야, 빨리, 빨리 초고 출력해야 돼. 방패가 꺼지기 전에. 그렇지! 좋아, 좋아.
와!
와, 억제.
머리 때려, 머리 때려.
머리 때려야 돼. 머리 계속 패야 돼. 머리 계속 패야 돼.
좋아. 아, 이걸 못 피했구나.
오.
저번에 트리오 할 때 분명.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 돈 냄새 맡았어, 걔야.
<laughs>
돈 냄새 맡았어, 걔야. 어?
어?
뭐야, 나 저건 줄 알았다.
뿔만 부신다는 마인드로다가.
어! 어, <laughs> 저거 뭐야?
아니야, 아니야. 멘탈 나가지 마.
저게 뭐야?
멘탈 나가지 마.
아, 저게 뭔데?
와, 판정 미쳤다. 와, 판정 너무 긴 거 아니에요? 근데? 무슨, 와, 난리 났는데?
아, 진짜, 씨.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왔다.
됐다.
부셨다!
좋아.
야!
좋아. 야, 크기 역자 좋다. 병 없어, 병 없어. 병, 병, 병. 이런 병아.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방패 강화 리필해주고?
좋아, 좋아. 병 없어서 리필 안 됐어. 코코, 와. 코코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오늘 열일하는데? 은근히 또? 와, 이제 패턴을 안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딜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솔플 한번 빡세게 하면은 금방 패턴 익히는 것 같아요. 살려고. <laughs> 그래서 보헴도 지금 패턴 거의 다 익혔잖아요. 무기 연습도 진짜 빡센 애로 해야 돼요. 빡센 애로. 와! 도망쳐, 도망쳐.
어?
어? 잠깐만.
이거 손해인데.
초출력? 초출력? 초고출력이 그래도 도끼들이 세가지고. 00000.
야!
<laughs> 야, 그래도 도끼들로 괜찮아.
<clears throat> 어, 해골 떴다.
많이 팼어. 해골! 처음 봤어. 4트 만에. 이제 10,000 정도 남았어. 에너지. 용속이다. 야, 용속 때 개 많이 때려야 돼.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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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전탄, 전탄. 제발 침착해. 이거 안 돼. 전탄 안 돼. 어때?
아.
손 떨지 마. 그렇지! 자동가포. 에임 지진나요, 지금. 손 떨려서. 야, 다가가서 딜해라, 그냥. 초고출력 한번 박아라. 빨리.
아씨.
얼마 안 남았어. 힘을 내.
아, 뭐 없냐?
뭐 없어.
보헴 없냐?
보헴 말고. <laughs> 말 꼬이는 것 봐. <laughs> 보헴은 필요 없어 지금. 보험이 필요한 거지. 보헴은 필요 없어.
보헴 없나?
<laughs>
<laughs> 아, 난 진짜 미치.
멘탈 갈렸다. 그냥 강주약까지 다 먹고 그냥 다 먹고. 지금 불속성이라 딜 개잘 박혀. 빨리 깨져요. 화장실 좀 가게. <laughs> 억제!
억제. 제발.
그냥 초고출력 과거. 죽어!
제발.
아! 아! 방패 강화 자주 하는 건 손 꼬여서 그래요. 손 꼬여서. 잘못 눌러서.
제발.
간다 간다!
야!
Nice!
알써 이놈들아, 그냥 쌍검 팔이면서 뒤지기 싫으면 몸.
Nice nice nice! 와, 이걸 깨네.
아, 했다.
와,
와, 개 힘들다.
잘했다. 야, 잘했어.
돈 냄새 맡고 깼다. 와, 와, 야,
<laughs> 와, 진이 다 빠지는데 보는데.
야, 너 개 힘들다.
돈미세.
돈미세 돈미세 진짜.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의 지갑이 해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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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료 날라가 있어라.
죽는다. 아.
가.